이제 남은 것은 2주일. 그동안 멀고 험한 길이었다.
민간인들이 여기서부터 4시간 반이 걸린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 주어지는 시간은 2시간 반밖에 안 줄 거야.
40kg의 완전 군장으로 한라산 정상까지 2시간 반. 그것도 잘 닦인 등산로가 아니다.
나머지 위에 쳐들어가. 치고 올라가. 붙어! 붙어!
제주도 훈련의 마지막, 생도들은 거의 탈진 상태다. 하지만 이들의 온몸엔 UDT SEAL의 자신감이 넘쳐흐르고 있다.
내 자신과 싸워서 이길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신과 싸워 이기면 자신감 생기고 UDT에 대한 자부심도 생기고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가야지.
생도들은 이제 진정한 특수대원으로 거듭나고 있다. UDT SEAL 48기 생도들의 훈련이 시작된 것은 지난 5월. 입소와 함께 생도들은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끗이 씻어내야 했다. 5박 6일의 지옥주와 특수전 요원을 위해 개발된 기초체력 훈련 과정을 겪으며 생도들은 자기 몸과 정신의 한계를 뛰어넘었다. 적응하지 못한 생도들은 가차없이 탈락됐다. 6주 만에 전체의 40%가 훈련소를 떠났다.
정말 보고 싶잖아. 제일 조용히
그리고 살아남은 생도들에겐 더욱 힘겨운 훈련 과정이 기다리고 있었다. 제주도 훈련이 시작된 지난 9월 초, 이른 아침부터 생도들이 체력 단련을 하고 있다. 교관은 보이지 않았다. 생도들 스스로 하고 있는 것이다.
두 달 사이에 생도들의 몸은 몰라보게 달라져 있었다.
생도들이 부러워했던 교관 수준까지 와 있고, 이 체력은 기구 운동을 한 것이 아니고 매일 한 시간씩 체조, 구보, 턱걸이, 식사 전에 턱걸이로 이루어진 체력입니다.
발달한 가슴 근육과 역삼각형 상체. 이들은 이제 전사로서의 몸을 갖춘 것이다. 그렇다면 실제 UDT SEAL 대원들의 체력은 어느 정도일까? UDT SEAL 1, 2년 경력의 대원들. 이들의 몸은 바디빌더에 버금간다. 하지만 육체미를 위한 것은 아니다. 이들의 임무가 그런 몸을 요구한다. 부대 안에 있는 수영장. 이곳이 UDT SEAL 대원들의 운동장이다. 대원들은 수중작전에 필요한 모든 동작들을 이곳에서 배우고 익히며 점검한다. 진해 앞바다에서 작전이 진행 중이다. 목표는 가상의 적미사일 기지 폭파. 500m 상공에서 불과 25초 만에 목표 지점에 떨어진다. 다음은 고무보트를 이용해 최대한 신속하게 해안 가까이 접근해야 한다. 이 엔진은 시속 90km를 낼 수 있다.
해안선에서 3km 떨어진 곳. 여기서부턴 오리발 수영으로 가야 한다. 육상 침투를 위해서는 해안의 장애물 제거가 필수적이다. 미사일 기지까지는 2.3km. 적을 탐지하는 동물적 본능이 발휘된다.
연방적 발견!
UDT 실대원의 자동 소총은 분당 200발을 발사한다. 대원들을 최종적으로 보호하는 것은 저격수. 300m 떨어진 골프공 크기 목표물도 명중시킨다. 임무를 완수한 대원들은 헬리콥터를 이용해 신속하게 퇴각한다. 이렇게 비정규 특수작전에서 최소의 인력으로 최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것. 이것이 UDT SEAL의 존재 이유다.
강인한 체력, 백절불굴의 정신력, 그리고 인성이 필요합니다. 체력, 정신력, 인성이 삼위일체가 되었을 때 비로소 부여된 비정규전 특수작전 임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희 특전용사들은 매일 특전용사의 자질을 갖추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